우리 시청자분들께서 들으시면서 꽁트 내용을 지적해 주셨습니다.
네. 아, 죽겠네. 아.
사장 딸이 더 심각한데요.
네. 아. 근데
갈릭 디핑 소스에 새우 찍어 드시면 되시고요. 마찬가지로 소스랑 밥 부족하신 말씀 주시고 이거 식용꽃이어가지고 다 같이.
이거 찍어서 먹어.
좀 심호, 그러니까 좀 재미도 없을 거.
근데 너 보내고
엄마 가야지.
차 막힐까봐? 지금 차가 너무 생각보다 너무 막혀가지고
아마 많이 짧아질 거야.
좀 봐야겠다.
그 모양이.
병원에. 병원에? 이번 주 없을 것 같아.
어제도 자다 깨갖고 누나 데리러 소리가 내려갔는데 기억.
소독제 다 익어서 산 거 집에서. 그래. 나 가야지. 나 가야겠다.
또 해야 되지? 아, 버섯을 안 샀어. 여기 있는데?
그냥 올 거면 와. 나는 내일 아마 지금.